맞다, 로나딩 촌장님. 촌장님의 업무에 대해서 제가 아직 설명을 안 드렸죠. 맞아 맞아, 여울아. 나중에 시간 나시면 마을사무소로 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촌장의 업무가 시작되는군요. 오, 집이 완성됐어! 작은 오두막! 근데 집 크기는 똑같은데요? 텐트만 아니지. <laughs> 집 크기 똑같네. 고마워, 여울아. 아참, 오늘은 집이 완성된 기념으로 벽지를 선물로 가져왔답니다. 오, 이번에 좀 센스 있는 선물을 줬구만. 어머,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혹시 여울이가 찍은 발자국 아니에요? 여울이 강아지잖아요. 자기가 흰 벽지에다가 발자국 찍은 거 아니야, 이거? 아무튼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운세 전화기. 이번엔 되나? 헉! 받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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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다! 여기는 운세 전화 서비스 센터입니다. 천칭자리는 오늘 제가 천칭자리거든요. 10월 4일생이어서 임시 수입의 조짐! 주머니에 찔러두었던 돈이 더 많은 돈을 끌어모을지도? 헉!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오늘의 럭키 아이템은 모자! 모자, 모자, 모자. 그러면 저 오늘 이거 베레모 써야겠다, 베레모. 저는 오늘 여러분 돈 법니다. 오늘 금전운 좋아. 주머니에 더 많은 돈을. 우선은 오늘 마을 사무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촌장님 출근합니다.
어?
어머? 여보세요. 바쁘신데 죄송한데 어머? 시간 되면 이쪽으로 와시겠어요? 에? 이쪽이 어디예요? 아니, 동서남북으로 알려줘. 어? 램프다! 생긴 건 이래도 램프의 요정이에요. 보고 계신 건 램프지만 램프 안에서 인사드리는 거예요. 갑자기 이런 부탁을 드리는 제 마음이 편하진 않지만 편안하고 아늑한 곳으로 데려다 주시면 안 될까요? 집이요? 집에 장식해주세요. 그리고 램프를 문질러주세요. 살이 톡톡히 해준대. 오케이. 저 오늘 오전 반차 냅니다. 10시 오늘 출근 늦어요. <laughs> 촌장 출근 지각 오늘 늦어요. 혹시 마법의 지니가 나한테 돈 주나 오늘? 깨빈이다! 안녕 깨빈아. 저는 램프의 요정 깨빈이라고 합니다. 부디 기억해주세요. 당신 소원들이 돈 줘, 돈 줘, 돈 줘! 아, 몸이 필요해요? 아미보! 아미보, 아미보, 아미보. 여러분 누구 데려올까요? 애플이 데려올까요? 애플이? 아, 애플이다! 어디에서 나를 부른 왕자님은? <laughs> 미안하다, 왕자가 아니라서. 공주는 어떠니? 로나딩 공주. 이렇게 저를 불러주신 주인님의 소원을 하루에 단 한 번 들어드려요. 당신의 어떤 소원을 들어드릴까요? 마을에 정착해줘, 선물 주라. 아, 이런 식으로 아미보를 주민으로 데려올 수가 있네. 그러면은 우선 선물도 갖고 싶긴 한데 마을에 정착 먼저 시킬게요, 애플이는.
진짜 애플님에게는 오늘 밤에 머리맡에서 전해둘게요. 이 사실은 부디 저와 당신만의 비밀로 해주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한 가지. 와! 선물 줍니다. 고향 티켓. <gasps> 고향 티켓 5장 줬어요. 대박. 5장? 완전 이거 수박산 값 그대로 받았는데? 개꿀. 자, 안녕 여울씨, 출근했습니다. 앞으로 촌장님께 업무를 보실 마을사무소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죠. 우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주민 여러분의 민원을 접수하는 창구입니다. 촌장님께서 맡으실 업무인데요. 어머, <laughs> 죄송해요. 사실은 마을 조성 업무를 하기 위해선 신청이 필요하다는 걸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깜빡했네요. 그러니까 우선은 그 신청을 마쳐야겠어요. 참고로 사무소 안쪽이 촌장님의 자리입니다. 앞으로 신청 준비를 포함해서 촌장의 업무를 보실 때에는 저곳에 앉아서 지시를 내려주세요. 그럼 여기 앉으면 되는 거죠? 좀 촌장 느낌 좀 나는데. 간지나 간지나. 로나딩 촌장님, 마을 조성 업무를 하기 위한 신청을 하시려고요? 그럼 신청을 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설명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대상 마을에 집이 있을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주민의 지지를 모을 것. 주민의 지지! 이거 중요하지. 주민들에게 새 촌장에 대한 기대치 설문조사를 실시할 예정이에요. 촌장님은 이 설문조사의 기대 포인트를 모으기 위해 마을에 도움이 될 만한 활동이나 주민들과 교류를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사전조사에서는 15포인트였는데요. 오, 꽤나 많네요. 시작부터. 이걸 100포인트로 만드는 목표로 해볼까요? 지지를 모으기 위해선 뭘 하면 좋을까요? 예를 들면 촌장님이 직접 마을의 새로운 주제곡이 될 마을 멜로디를 작곡해보시면 어떨까요? 마을 멜로디. 솔솔랄라 솔솔미 솔솔미미레. 오, 괜찮다. 그죠? 이렇게 해야겠다. 결정. 오, 야, 여울아, 너 노래 잘한다잉? 여울이 음색 뭐야? 모동숲보다 잘 부르는데? <laughs> 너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목이 왜 걸걸해졌어? 모동숲 가면서. <laughs> 많이 힘들었구나. <laughs> 편지? 편지를 쓰는 것도 지지율이 올라가나? 만복이. 만복이는 옆마을이 좀 살기 좋아 보이더라. <laughs> 아, 가라는 건 아니고 그냥 <laughs> 좋아 보인다고. <laughs> 그냥 좋아 보인다. 가라는 소리는 아니야. 부담 갖지 말고. 자, 다음에 킹. 킹은 이 마을의 실세는 나야. <laughs> 어딜 킹이야. 좋았어. 편지를 붙여볼까요? 보내자마자 바로 포인트가 오르진 않겠죠? 주민들이 편지를 받고 읽어야 하는 시간까지는 필요하니까.
잘 부탁합니다. 성을 안 내. 마을에서 즐길 수 있는 취미거리! 취미거리 좋지. 물고기나 곤충이 모여듭니다. 낚시나 곤충 채집을 취미로 삼고 계신 분들이 아주 많아요. 여기서 잠자리채 주나봐요, 이제. 취미의 영역을 넘어서 다들 그걸로 꽤나 짭짤한 수입을 올리고 <laughs> 계신 듯 하지만요. <laughs> 낚싯대나 곤충 채집을 위한 잠자리채는 콩돌이님, 밤돌이님의 가게에서 팔고 있으니 발견하시면 바로 손에 넣어보세요. 잠자리채를 입수한 뒤 세 종류를 곤충 잡으면 도감을 저에게 보여주세요. 바로 잡아! 다 잡았어. 도감을 봐봐. 그럼 그럼. 로나딩님께 해드릴 수 있는 생활 안내는 이게 전부네요. 마지막으로 별건 아니죠. 헉, 선물이다! 오, 물 뿌리개! 나이스! 여기까지가 튜토리얼 느낌이네요. 그죠? 잘 부탁해, 나도. 와! 튜토리얼 끝! <laughs>